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신약성경 백삼십팔 쪽입니다. 오늘은 사월 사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사월 사일자 본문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예, 교독하겠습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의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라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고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고하는 대로 하기를 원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빌라도 총독은 공회원, 산헤드린 공회원이겠죠. 대제사장들, 관리들, 그 백성들 다 불러 모으고 공개적으로 신문했으나 죽여야 할 죄를 찾지 못했으니, 근데 또 왜 때려서 보내, 죄를 찾지 못했으면 석방해야 되는데 때려서 석방하겠다라고 이렇게 하자 무리는 소리질러 바라바를 대신 석방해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빌라도가 세 번이나 죄가 없다라고 무죄를 선언해서 하며 석방하려고 했지만 무리는 더 큰 소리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결국 빌라도는 그들의 요구대로 십자가에 넘기고 바라바를 석방하는 것으로 결론 내리는 내용이 오늘 내용입니다. 오늘 질문은 예수님의 죽음과 관련된 자들은 누구입니까? 오늘 인물 중심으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관련된 자들은 누구입니까? 먼저 십오 절에 나오는 인물이죠. 마지막까지 비겁했던 빌라도입니다. 빌라도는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공회원, 백성들을 모두 불러 모았습니다. 이제 판결을 하려는 것이죠. 이것도 그의 꼼수였습니다. 고발한 주체는 누구입니까? 산헤드린 공회입니다. 그러면 공회원들을 불러 판결하면 되는 것이죠. 그러나 대중의 지지를 받는다고 생각하던 총독, 예수님이 대중, 대중의 지지를 받는다고 그렇게 착각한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을 불러 인민재판식으로 대중에게 호소하고 백성들에게 호소해서 석방시키려고 그랬던 의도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무리가 매수되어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사주를 받고 변심한 것을 몰랐습니다. 이렇게 대중은 휩싸이는 거죠. 좀 이따도 얘기하겠지만 네, 그런 것이 대중들입니다. 그는 신문을 했습니다. 근데 죄를 찾지 못했다고 했고 또 나만 그런 게 아니라 헤롯도 어, 죄가 있다고 여기지는 않았다라고 어, 자기의 주장, 무죄의 주장을 더 강하게 얘기를 하지만 왜 그런지를 모르겠어요. 죄가 없다고 하면 본, 석방을 해야 되는데 때려서 어, 석방하겠다고 하자 무리가 오히려 더 반발한 것이죠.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자극하게 만드는 거죠. 어, 죄가 없다면 당당하게 내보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때려서라는 것은 군중의 어떤 것도 만족시, 조금만 만족시켜줘야 된다 이런 생각 때문에 에, 그럴 것 같은데 오히려 이렇게 설 건드리니까 백성들이 더욱더 기가 세서 더 난리를 치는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는 반발하는 그 무리들에게 십칠 절에 보니까 없음이라고 돼 있잖아요. 누가복음은 없음이라고 돼 있지만 다른 복음서를 보면은 명절 특사제도, 우리도 왜 광복절 뭐 영화 제목이 있잖아요. 광복절 특사 뭐 이런 영화도 있었는데 명절 특사, 그러니까 좋은 날, 기쁜 날, 어, 이 화합하는 차원에서 기쁜 날, 죄인들도 이 좋은 날 잊어버리지 말고 이제는 은혜를 입었으니 잘 살아, 뭐 이런 의미로 특사제도를 많이, 요즘은 뭐 그게 너무 남용된다 뭐 이런 어, 것을 얘기를 합니다만 아무튼 그때도 이런 것들이 옛날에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유월절이니까 명절에 죄수 한 명을 석방하려는 것을 이용해서 너네들이 정말, 근데 이것도 말이 어폐가 있는 게 죄가 없다면서 무슨 석방을 합니까?
죄인으로 확정이 돼야 그것도 석방을 하는 것이지, 죄가 없는데 이건 지금 빌라도가 이미 말려들어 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앞뒤가 안 맞는 얘기라는 거예요. 때린다는 것도 안 맞는 얘기고, 죄가 없으면 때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죄인이어야 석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죄인이라고 안 하면서 죄인이라고 안 하면서 명절 특사 제도를 이용해서 석방하겠다. 이거는 벌써 어, 군중에게 밀려들어 말려 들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다가 결국은 무리가 거세게 반발하자 민란을 두려워했던 그는 그들의 뜻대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기고 맙니다. 여기 복음서는 안 나오지만 네, 대야에 손을 씻었습니다. 대야에 손 씻는 건 뭡니까? 아, 나는 죄가 없다라는 것을 뭐 위생적으로 씻는 게 아니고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건데, 나는 책임 없어. 너네들이 하라고 한 대로 한 거야 라는 것으로 어, 잘못이 없는 것을 이런 식으로 표현하죠. 근데 잘못이 없습니까? 우리는 거의 매주 신앙 고백 안에 들어가는데 다른 이름은 안 들어가잖아요. 고유명사가 들어가는 거 보셨어요? 사도신경에? 유일하게 그 들어가는 고유명사가 이름이 누구냐면은 물론 성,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빼고 빌라도예요. 빌라도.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빌라도가 때렸습니까? 빌라도가 죽였습니까? 직접 죽이진 않았어요. 때린 것도 아니고. 그러나 뭐라고 사도신경 고백하냐면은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그 책임이 영원토록 계속되는 거예요. 이게 더 무섭지 않습니까? 그는 무죄를 알았어요. 알았지만 끝까지 비겁했기 때문에 그는 사도신경을 통해 모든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책임이 있는 자로 매번 매번 인식되고 고백되고 있다는 거, 우리도 두려움으로 살아야 될 줄로 압니다. 우리도 때로는 비겁해서 비열해서 자기 살려고 이런 식으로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알면서도 타협하고 알면서도 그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게 또 잘 처신하는 거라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 아시고 역사는 알고 이렇게 기록이 되는 것이죠. 빌라도처럼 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가 이십삼 절에 나오는 인물인데요. 군중 속에 군중 심리에 휩쓸린 무리들, 군중에 휩쓸린 이 무리들, 이 사람들이 참, 참 딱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그런 존재들이죠. 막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이라고 아우성친 무리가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며칠 전에 월요일 날이죠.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호산나 호산나 외치면서 환영했던 자들인 것이죠. 전 더 나아가서 매일 예수님이 성전에서 가르치셨다고 그랬거든요. 출근하다시피 해가지고 그때 그 가르침을 들었던 자도 일부 있다고 저는 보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이방인 총, 로마 총독 앞에 매맞고 피가 나고 초라하게 무능하게 무능하게 서 있는 그 예수님을 보는 순간, 아니 어떻게 저런 자가 메시아인가라는 실망감이 확 쌓여 있는 거예요. 그들은 고난받는 메시아를 믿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들은 무엇을 기대하고 있었냐면은, 이렇게 우리가 몇백 년 동안 눌려 지내고 이게 이방인들한테 맨날 종살이하고 피식민지로 지내는 것에 대한 울분과 서름과 뭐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이것들을 해결해 줄 힘으로 능력으로 눌러줄 정치적인 메시아를 생각했기 때문에 실망감이 분노로 바뀐 것이죠. 예수님 편이 아님을 주류 종교인들에게 보여야 하는 거죠. 왜? 이제 누구랑 같이 살아야 됩니까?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한테 밉보이면은 자기들이 나중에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아닌 것처럼, 더 앞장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는데 앞장선 것처럼 아우성을 치려다 보니 이런 모습이 나오는 것이죠. 이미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장로들에게 일부 어, 선동하는 자들이 매수된 상태에 있다고 다른 복음서는 기록하고 있어요. 저는 어리석은 군중이 어떻게 되는지 이 모습을 보면서 잘 보여주는 것이죠. 그들은 군중 심리에 휩쓸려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분별할 수가 없어요. 우리도 뭐라 그럽니까? 민주주의의 허점이 뭐라 그러죠? 우민정치를 할 수 있어요. 대중이 항상 똑똑합니까? 모든 표가 많은 쪽이 항상 올바릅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냥 감정에 휩싸이고 그냥 당장 조삼모사처럼 당장 자기한테 뭐 해주는 거 다 그런 식으로 정치인들이 속이거든요. 뭘 해줄 것처럼 해주고 되면 입 닫고 이런 걸 맨날 맨날 당하면서도 뭐 해준다 그러면은 그 말에 현혹당해가지고 그렇게 뭐 그 사람한테 마음 맨날 당하면서도 맨날 그런 게 이게 군중이에요. 이게 예수님이 정말로 자기들의 병을 고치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죽은 자를 살리고 모든 귀신을 쫓아내고 이런 것들은 다 잊어버려요. 그냥 그 순간 내가 어느 편에 서야 될까? 어? 저 사람들한테 밉보이면 안 되잖아. 저 사람이 어떻게 메시아야? 뭐 이런 아주 단편적이고 단순한 논리에 또 감정에, 그 다음에 여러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면 나 혼자 아니거든 뭐 이렇게 말하면 자기만 우스운 사람 되니까 그게 군중심리거든요. 거기에 휩싸여가지고 자신들이 지금 무슨 짓을 하는지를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수의 힘으로 자신들의 뜻만 관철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들은 자기 뜻대로 관철됐다, 이겼다라고 생각하기 쉽죠. 근데 저는 얼마나 하나님 한 손바닥 안에 노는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그런 것들을 허용하는 게 왜 저런 사람들을 허용합니까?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라고 하는 자들 입을 못 다물게 합니까? 이렇게 우리는 바라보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들의 그 연약함까지, 그들의 군중 심리까지 다 활용하셔가지고, 다 사용하셔가지고 하나님의 구속사역, 대속의 죽음을 하는데 활용하고 이용하셔서 결국은 구원을 완성하시는 하나님이 메스위지 그들이 이긴 게 아니거든요. 우리는 우리는 분명히 알잖아요. 그들이 이긴 게 아니라는 것이. 그들은 스스로 구원할 아무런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메시아를 스스로 거절하고 박차고 죽였던 것이죠. 우리는 이렇게 군중 속에 하나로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들어요. 우리도 그런 일을 많이 했고요. 그냥 대중이 다 하면은 나만 소수면 이상한 사람 취급을 당할까 봐 그냥 아닌 것 같으면서도 그냥 거기에 동조하고 이렇게 얼마나 많이 따라가고 행하는지 모르는 거죠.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침묵했을 때 악이 조장되는 것이고, 가만히 있을 때 악에 동조하는 것이고, 이런 거를 알면서도 그냥 때로는 침묵하고 비겁하게 이런 식으로 휩싸여가지고 같은 패야 이렇게 어리석은 군중으로 휩싸일 때가 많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줄로 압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는요, 오늘 진짜 강조하고 싶은 사람이 이 인물인데요. 이십오 절에 나오는 예수님 대신에 석방된 바라바가 바로 예수님과 죽음과 관련된 자죠. 빌라도는 군중을 달래기 위해서 처음에는 때려서 석방하겠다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그게 뜻대로 안 되자 십칠 절 없음이라고 표현되는데, 여기가 바로 명절 특사제도, 특별 사면제도를 활용해서 석방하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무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그 대신에 바라바를 명절 특사로, 유월절 명절 특사로 석방시켜달라라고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근데 바라바는 진짜 석방되면 안 될 사람이에요. 우리도 뭐 그 무슨 뭐 아동 성추행범 뭐 이런 살해범 이런 사람 나왔을 때 막 자기 집 근처에 올까 봐 난리를 나잖아요. 막 피켓 들고 오지 못하게 하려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위험하니까, 불안하니까. 근데 이 바라바는 진짜로 석방되면 안 돼. 자기들이 불안하게 살아요. 왜 그러냐면은 민란을 일으키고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에요. 민란을 일으키고 살인. 이 사람이야말로 죽여 마땅한 죄인인 것이죠. 그래서 갇힌 자인데 군중 입장에서는 정말 위험한 인물이 석방되는 셈인데 이 사람을 지금 내놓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만큼 군중이 어리석다는 거죠. 실제적 위협이 될 수 있는데 말이죠. 그런데도 사탄이 들어간 군중은 바라바를 석방하라고 줄기차게 목소리를 높여서 요구하는 것이죠. 우리는 골고다 언덕, 해골이라고 하는 갈보리 언덕, 그 언덕에 십자가가 세 개가 서 있다는 걸 너무 잘 압니다. 우편 강도, 왼편 강도. 강도가 뭐 하는 것입니까? 강도가 뭡니까? 사람을 죽이고 재물을 갈취하는 사람. 이 사람도 그 사람 아닙니까? 바라바가? 사람을 살인을 한 자잖아요. 민란도 일으키고.
저는 이거 보면서 예수님의 죽음이 무엇인지를 그렇게 뚜렷하게 보여주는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봐요. 바라바가 바로 예수님이 중간에 달릴 자리잖아요. 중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잖아요. 우편 좌편 있으니까. 그러면 그 자리, 만약 예수님이 석방됐다, 빌라도의 의도대로 빌라도의 의도대로 석방이 됐다면 그, 그 십자가 중앙에 있는 자리 누가 죽어야 될 자리입니까? 바라바가 죽을 자리야. 바라바가 바로 예수님이 달린 그 십자가의 다른 강도들과 함께 처형될 바로 그 사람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이 대신 죽고 그 사람이 대신 풀려나서 살아난 것이죠. 전 이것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죽음은 종교적인 갈등이나 정치적인 모함 때문에 죽는 게 아니에요. 바라바를 보면 왜 죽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실제로는 죄를 지었어요. 바라바 죄를 지었잖아요. 민란을 일으키고 살인행위를 해서 정말로 위험한 인물이고 다른 사람에게 위협이 되는 인물이고 진짜 죄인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죽어 마땅한 자를 살려내기 위해서 대신 바라바 대신 예수님이 대신 죽는 거예요. 이게 바로 대속의 죽음인 것을, 예수님의 죽음이 대속의 죽음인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름이 참 잘 졌어요. 바라바. 누구를 봐야 됩니까? 바라바를 보면서 우리 자신을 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바라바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대신 죽어서 우리가 살아난 줄로 믿습니다. 레마의 말씀이 이십오 절 말씀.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종교 지도자들과 군중은 자신의 뜻이 관철되니까 자기들이 이긴 것으로 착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민란과 살인으로 갇힌 바라바와 다를 바 없는 자들이죠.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면에서는 간접 살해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에 빌라도가 책임입니까? 예, 법적으로 책임입니다. 그러나 누가 죽였습니까? 종교 지도자들, 관원들, 그리고 백성들이 죽였잖아요. 그들을 조종하는 사탄은 자신이 승리했다고, 제거했으니 승리했다라고 생각하고 여전히 자신의 영역이라고, 통치 영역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뭐밖에 없죠? 죽일 수는 있어도 살릴 수는 없어요. 그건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죄인을 살리기 위해 대신 죽는 것뿐이에요. 죽이는 것이 힘이 아니라 살리는 것, 부활, 죄사함, 용서, 속죄가 더 큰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죽어서 우리가 살게 된 것, 이 죽음의 의미를 분명하게 인식하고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세 인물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첫째는 누구죠? 끝까지 비겁했던 빌라도의 모습. 그리고 예, 돌변한 군중심리에 휩싸이는 어리석은 백성들. 그 다음에 예수님이 죽어서 대신 죽어서 살아나게 된 바라바의 모습 속에 우리를 발견하는 이 고난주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백칠십육 장 모든 능력과 이 찬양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능력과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권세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더욱 귀하신 나의 주님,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 보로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예수님과 죽음과 관련해서 세 부류를 설명했는데, 바로 우리가 바라바일 수 있고 군중일 수 있고 또 빌라도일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런 모습이 간간히 보이거든요.
예. 그러나 예수님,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활용해서 우리를 구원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통하여 구원을 완성해 나가고 계심을 봅니다. 우리도 삼가 조심하며 그런 역할을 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살게 됐음을 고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주여 외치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더욱 귀하신 나의 주님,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하나님, 예수님의 죽음과 관련해서 정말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을 봅니다. 무죄를 알면서도 석방하려는 결단을 보이지 못하고 계속 타협하며 책임을 모면하려는 빌라도의 모습에서 인간이 얼마나 비겁하고 연약할 수 있는 자인지 깨닫습니다. 우린 다수가 항상 옳다는 민주주의의 논리에 빠져 허점투성이고 휩쓸릴 수 있는, 가장 어리석을 수 있는 것을 또 한 번 확인하게 됩니다. 군중심리에 휩싸일 때 분별력을 잃고 악한 길에 동조하며 쓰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예수님 대신에 석방된 바라바가 바로 저희들입니다. 십자가 가운데 그 자리가 바라바 자리이자 곧 우리의 자리였는데 예수님이 대신 그 자리에서 죽어 저희가 살게 됐고 석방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대속의 죽음임을 확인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저희가 살아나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죽이는 것이 힘이 아니라 살리는 것이 능력임을 깨닫습니다. 사단은 죽여서 끝내려 하지만 살릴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대신 죽어 모두를 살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를 찬양합니다. 이 고난주간 예수님의 죽음 때문에 내가 살게 됐음을 생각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그 은혜에 보답하며 살기를 다짐하며 살아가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는 기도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시며 오늘 말씀처럼 내가 어떻게 처신하며 살아야 될지 분별하며 바르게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축복합니다. 예, 충분히 기도하고 하루 시작하겠습니다.